타이거파크 파타야. 되게 다양하고 사파리 투어처럼 호랑이가 풀어져 있는 곳에 작은 기차를 타고 투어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호랑이들을 들어가서 실제로 만져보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조금 특이한 점이 호랑이 사이즈별로 가격이 달라요. 어리면 어린 호랑이일수록 좀 더 비싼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좀 큰 호랑이를 만져본 적이 있어가지고 새끼 호랑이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표를 끊었습니다. 십 분 단위로 끊을 수 있어요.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실 뭐 시설은 수영장도 있고 예쁘게 잘 돼 있는데 호랑이가 살기엔 조금 더 좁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이거 전기줄인가? 와, 금색깔 금호다, 금호. 묵직해.
아,
이게 꼬리랑 엉덩이 쪽만 만져보라고 하더라고요.
음.
와, 씨, 장난감 같아. 이게 앞부분 만지면 위험한가 봐요. 어, 고양이과 동물은 다 똑같은가? 와, 씨.
รีบถอดเลย
오, 오.
ไอเสื้อลายขาว ไอคนใส่แว่นข้างยืนถ่ายรูปอ่ะ
아. 오, 진짜 신기하다. 찍어주거나 그러진 않네. 와, 완전 작은 조는 애견 카페처럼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Uh, this one uh, five and a half month.
아, 오 개월. 오. 오. 자, 좀 있으면은 육 개월이래요.
Next, next, next day.
남다르다 진짜. 어, 진짜 호랑이 같지가 않아. 그냥 인형, 뭐 강아지. 그냥 발 큰 뿌꾸 만지는 것 같아. 발톱이 숨겨져 있는데 발톱 깎았다. 좀만 더 크면 사람 잡아먹는 거 아니야. 같이 자자. 나랑 자는 거야.
아, 그... <laughs> 예, 얼굴 쪽은 안 되는데 여긴 그래도 좀 자유로운가 봐요. 나도 모르게 만질 뻔했어. 얼굴은 진짜 조심해야 된대요. 여기까지만. 여기는 안 되고 여기까지만. 작은 호랑이라도 사고 나면 이쪽에선 되게 곤란하니까. 어어. そうですか. ありがとうですか. This Korean name 호랑이.
아, 호랑이. 도라, 도라.
도라? 아, 태국 name 도라?
Japanese トラ tiger.
아, Japanese 도라?
トラ tiger イコールトラ。
아, tiger equal 도라? I don't know. <laughs> Goodbye.
Be careful, be careful, be careful.
그거 같지 않아요? 진짜 막 카페트. 기념품 샵도 있어요. 꼬리를 달고 다나? 크기에 따라서 가격도 다르고, 그리고 패키지에 따라서 입장료도 다 저렴해지고, 그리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달라지는 타이거파크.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정말로 안 해봤던 거 해볼 수 있고, 경험하지 못한 거? 정말로 맹수가 어릴 때 길들이면 이렇게 되구나. 근데 이 호랑이들이 과연 사실은 넓은 곳에 살지는 않으니까 어떻게 관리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일단은 관람객 입장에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인스타라든지 업로드하기 되게 좋은 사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일단 어린 친구들은 동물이라는 컨텐츠가 있으면 다 좋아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뭐 크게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커플들한테도 굉장히 조금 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여성분들끼리 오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진 찍기가 진짜 좋거든요. 다른 곳은 몰라도 이 타이거 파크 같은 경우에는 혼자 오셔도 사진 찍기가 되게 좋으니까 오셔가지고 어, 재밌게 즐기다 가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